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는 시카고 가려고 넘어왔습니다 저번이랑 다르게 <laughs> 새벽 6시 20분 비행이라서 리몇시 출발했지? 진짜? 한 아, 2시에 출발했는데, 그럼 땅밖에 온것 같네요. 응? 저 공항에서 과장님 만났어요. 응. All well seated, there are emergency exits located in the front, mid-cabin, and back of the aircraft. All exits are clearly marked with exit signs, directions for opening, and are equipped evacuation Ce lo dico no, chiaro, non ci sto riuscendo Sono un caso perso, paranoia 와, <laughs> 아, 산 아이가 또 나버린 산 여기 티켓 사는 곳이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여기서 패스권 3일치를 이제 사가지고 저희가 2박 3일 놀기 때문에 시카고에서도 뽑아 보겠습니다. 티켓 음, 프로모션 3 d 그다음에 어떤 티켓 15달러인데, 원래는 20달러인데, 이게 지금 프로모션 때문에 15인 걸로. 아, 크레딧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3일권짜리 패스가 나왔는데, 그냥 종이에요, 종이. 잘 된다고 하니 한번 써보겠습니다. 블루라인 타고 이제 다운타운으로 갈게요. 지하철 탔는데 다운타운까지 하고 10분 걸린대요. 저희 숙소 가서 짐 놔두고 나왔는데 그 에어비앤비 무슨 시스템 문제 때문에 저희 이름이 안 나온다고 해서 일단 가방만 맡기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크루즈 타는 거 어떤 시스템인지 보러 가고 있는데 일단 보고 올게요 Previously on Delusional Paradise, many things have happened and will happen. Should we begin from the childhood? Some favorite childhood memories that I cannot dare to forget, and those tedious emotions that embolden my days never fail to stimulate every nerve of my life. Remember every three 와 진짜 물이 진짜 깨끗하고 와 날씨도 너무 좋고 딱 아, 좋네요 일단 지금 저기 유람선 같은 거 저거 예매할 수 있나 지금 보러 가는데 가보겠습니다 유람선 <목소리> 그 유람선 예매했습니다. 자, 아, 40불, 1시간 반에 40불. <laughs> 그래도 못 참지. 아, 시카고, 너는 내 거야. 시카고, 진짜 어딜 찍어도 다 예쁘다네요. 지성이가. 이제 아쿠아리움 가고 있어요. 진짜 여기는 제 인생 도시입니다. No time 이 바다 색깔이 이게 실험이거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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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리움 라인인가요? 그 뭐지? 아쿠아리움에 왔는데 좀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기다리면 될만할게요. 기다렸다가 돌아가게. 시티 패스 끊어서 그 패스 끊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예약을 하고 오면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꼭 미리 해가지고 바로바로 갈수 있도록. <laughs> 배고파 저희 디트로이트 피자 먹고 이제 기념품샵 가려고 합니다. 맛있었어. 양도 많고 But unlike you, I still feel like a child. Maybe I'll never be like you. I really want to tell you if I could live another life, I'd like to start over with you.